이거 버섯 이거 10,000원짜리 주실래요? 제가 어렵게 나가서 구매해온 버섯 케이크입니다. 제가 이거 맨 처음 봤을 때 엄청 이쁘다 생각했거든요. 이런 버섯 모양도 이렇게 이쁘게 올라가져 있고, 그 다음에 원래 버섯이 균사에서 자라잖아요. 이 생크림 느낌이 약간 균사랑 비슷해서 뭔가 엄청 조화롭고 이 나무 껍질 같은 데코도 전 너무 귀엽더라고요. 그래서 옛날부터 아, 이거 꼭 케이크를 사면 이걸 사야겠다 하면서 다짐을 했는데 요즘 제빵도 배우고 있고 혼자 연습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겸사겸사 케이크도 먹고 싶고 해서 하나 업어왔습니다. 이건 또아식빵 거예요. 광주 분들 엄마 잘 아는 브랜드죠. 자, 오늘은 간단하게 또 미역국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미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미역국 끓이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. 이렇게 준비된 미역을 적당히 잘라주고 너무 많이 넣었나? 물을 넣어줍니다. 적당히 불려줍니다. 또 우연히 냉장고를 보니 이런 얼려져 있는 소가 있어서 간단하게 미역과 1대1 비율로 잘라줍니다. 자, 이제 가스레인지 앞으로 와서 아까 불렸던 미역에 물을 좀 빼주고, 미역이 좀 많은 것 같긴 한데 당황하지 않고 먼저 마늘을 넣어주고 불을 쫙 해줍니다. 맨 처음으로 미역을 조금 볶아줄 건데, 이제 집에 국간장 있으신 분들은 국간장 넣으시고 액젓류 있으신 분들은 액젓류 넣어주셔도 돼요. 일단 집에 국간장이 있어서 국간장을 살짝 넣어서 간해주고, 좀 맑게 끓이고 싶으니 소금으로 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약한 불로 슬슬슬슬 볶아주면 됩니다. 자, 어느 정도 대충 끓으면은 이제 소도 듬뿍 끄고, 내가 산 거 아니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넣고 볶아줍니다. 굴이나 그런 거 있으면 또 넣으셔도 되는데, 근데 이게 뭔 소인지도 모르겠어요. 아, 이런 소 부위에 약해가지고. 아시는 분은 댓글 좀. 이렇게 대충 넣어주고, 또 고소한 맛을 내기 위해서 참기름 역시 쇠주병이죠. 참기름 넣고 들들들들 볶아주면 됩니다. 자, 이제 어느새 고기도 많이 익고 좀 더 볶아야 돼. 엄마야.
좀 탄 것 같은데? 응. 자, 이제 여기다가 물을 이제 때려 부어줍니다. 여기에 이제 물을 때려 부어줍니다. 참 적당히 넣고 좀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물도 마지막으로 좀 더 추가해주고 보글보글 끓여주면은 좀 생각보다 좀 탁하긴 한데 그래도 맛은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좀 더 보글보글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두 번째는 간단하게 집에서 떡볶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거는 2,000원에 1kg 주고 산 밀떡인데 먼저 이렇게 물에 잘 불려두었습니다. 떡볶이 만드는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떡에 햄이나 이제 원하는 재료를 다 때려 부어 넣어주고 이제 마늘, 파, 집에 있는 재료들을 다 때려 넣어줍니다. 고추도 조금 넣어주고, 그리고 아까 넣어두었던 정체모를 소고기까지 때려 넣어줍니다. 그리고 이제 이거는 제가 이제 인터넷에서 구매한 떡볶이 소스인데 엽기 맛이죠. 예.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엽기 떡볶이 순한 맛 소스입니다. 소스가 이제 맛을 좀 많이 좌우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거를 적당히 넣어주고, 어묵이랑 뭐 그런 거 있으면 좀 좋겠는데 없어서 여기에 이제 또 물을 살짝 넣어주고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까 그렇게 다 때려 넣은 거 그냥 대충 몇 번 저어주다가 마지막에 치즈를 싹 올려주고 이제 불 꺼준 상태에서 치즈가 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떡볶이에 얹어 먹을 이제 또 튀김이 없으면 안 되겠죠. 이게 출처는 어디서 난 건지 모르겠는데 우연히 제가 발견한 냉장고에 있더라고요. 새우튀김을 가지런히 적당히 6마리. 지금 시간이 5시 반인, 오후 5시 반인데 제가 오늘 한 끼도 안 먹어서 해주고, 간단하게 저는 어떻게 했더라? 시작. 에어프라이어 모드로 바꿔주고 150도 에어프라이어로 시작. 돈가스로 하자. 똑같구만요. 아, 뜨거워라.
자, 불어.
불러줘야 부르지.
아니야, 그냥 불러. 민망하니까.
어? 아니야, 난 네가 부를 때까지 안 되니까.
민망하니까 그냥 불어. 먼저 먹을게 그러면.
<laughs> 빨리 불어.
너무 많다. 버섯 이쁘지?
아니.
내 취향이었어.
나 나오나 안 나오나 보고 있었어.
안 나와.
계속 찍을 거야?
적당히 어차피 없다 편집하면 돼.
계란과자인가?
응.
아, 맛있구만. 이거 그 소고기로 이걸로 끓였지?
응. 소 뭐야? 차돌이야?
몰라?
이거 뭔지 몰라.
그냥 구이야, 구이.
알아. 그래 보는데 너무 어렵길래.
어?
너무 얼어가지고 그냥 했어.
잘 끓였네.
이것 좀 올라간 거야?
어. 중국집에서 연유 찍어 먹는 거 모르니?
응.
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데.
뭐?
이거.
몰라.
이렇네. 이거 먹어봐.
다 이모가 준 거지.
너 이모가 준 거야. 내가 다 샀구만.
이모 집에서 3,000원 줄.
내가 다 줬는데 뭔 소리야. 중국에 과자했거든?
응.
필리핀 선교 모금 한다고?
No, I can't be responsible, responsible. It ain't my fault.